알아, 뭔지 알아.
한 명 가. 됐어, 자리만. 왼발이야.
대선이, 대선이 거, 대선이 거. 앞에 대선이 거. 그거 대선이 거. 무르지 말고.
됐어.
어, 퍼, 퍼터. 오우. 나이스 성. <clears throat>
아. 됐다, 수비. 어. 형, 형 지켜. Good. 대선아.
돌, 돌지, 돌지 마, 돌지 마, 돌지 마.
돌아온다, 다은아. 됐어, 됐어. 아. 아우 징그러. 조심, 조심.
오.
이거 공천.
응, 공, 공 차서 미끄러졌어.
이거 엄청 미끄러.
막공 아니야?
몰라. 아니, 근데 저분들이 하던데?
십삼 분 경기 아니야? 십삼 분인데? 막공 했, 하셨지?
안 하지. 반대. Good, 좋았다.
차든가 붙이든가 해. 얘들아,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얼마 안 남았어. <clears throat> 성규, 어, 서 있게만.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성규 good. Nice, nice 지연.
됐어. 에이, 나가자, 올려, 올려.
다음 사이드로. 다음 사이드 내려가. 어.
야, 겹쳐. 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반대 빨리.
아. 돌아, 돌아, 돌아.
오우야. 오, 나이스 태클.
내려, 내려. 물러, 물러, 물러. 물으면 돼. 오른발이야, 오른발.
아니야, 둘 다 물으면 어떡하냐.
돈다. 다운이 있다. 일 분, 일 분. 어, 천천히. 아!
아니, 우리 십오 분 뛰었네.
어, 십오 분 십팔.
십삼 분 아니었음?
십오 분, 십오 분에 딱 끝내시더.
그래? 아, 나, 나 진짜 무릎이 너무 아파, 이제.
재성아 쭉 내려가. <clears throat>
천천히.
아니야.
Good. 없으면 줘 뒤에. 석영 석영.
한 칸 더 내려와. 가운데로 재성 내려와.
됐다 돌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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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형 죽는다. 오 nice. 하던지 주던지. 나다 석영. Good.
미안해, 못 찍은 것 같아. 기치.